자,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가 있으니까 fx는 아마도 수식으로 쓰면 x 4제곱 blah blah 이런 식이 될 수 있고, 도함수를 만든다면 f'x는 미분했으니까 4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이런 식이 될 거야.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fx가 그 값이 딸랑 하나밖에 없대. 자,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4차 함수는 기본이 이제 W자 같은 그래프가 나올 텐데 이건 그 값이 하나가 아니고 세 개가 나오죠. 근데 그 값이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는 그 함수는 아마도 2차 함수처럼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제 아프리카 함수처럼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되는 녀석 중에 아마도 하나가 될 것 같아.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올라가는 그래프가 끝이 올라가는 그래프 중에서 이런 모습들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fx에서 gx를 만드는데 gx는 0에서 2까지는 fx에서 끌어다 쓸 거고 마이너스 2에서 0까지는 fx를 이제 x의 부호가 바뀌었다고 하니까 y축 대칭해서 쓸 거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근데 그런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대. 그러면 일단 0에서 좌우를 접었을 때 그게 이제 첨점이 생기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여기가 0이 돼서 좌우를 접었을 때 미분계수가 똑같아지는 그런 상황이 되거나 아니면 여기가 0, 여기가 0이 돼서 여기 우측을 접어내서 뭐 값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를 접어서 뭔가 이 이어져 있는 그래프가 미분 가능한 상태가 되었겠죠. 아니면 여기가 0이거나 여기가 0일 수도 있어. 이런 얘기인 거지. 그래서 0에서 좌우를 접었을 때 뭐 얘가 양쪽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요. 그뿐 아니고 요렇게 됐다는 얘기는 주기가 4일 수 있어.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 이미 0에서 2까지, 0에서 마이너스 2까지 한 주기가 나왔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서부터 0까지, 0에서 2까지가 있는데 여기는 fx 그래프를 쓰고 그걸 접어냈을 때 여기가 미분 가능해야 되고 또 그 그래프를 또 주기가 4만큼으로 계속 반복해낸다고 하면 여기 2일 때 값하고 마이너스 2일 때 값이 똑같은 거와 동시에 여기서 미분계수도 같아져야 되는데 그게 모두 다 같아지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이 그래프들 중에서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여기를 0에서 자르고 여기를 2에서 잘라서 내가 요 그래프를 쓰는 거야. 조금 더 크게 그려보면 0하고 2에서 이쪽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오는 그래프를 써서 그걸 내가 0에서 마이너스 2까지는 얘를 그대로 접어서 써요. 그러면 이렇게 이어질 테니까 여기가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한 점이 되는 거고, 그 그래프를 주기가 4만큼으로 계속 반복해서 써요. 그러면 그 뒤에 이제 4가 생기고 6이 생겨서 이 그래프를 또 똑같이 쓰니까 제 그래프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오고 이렇게 와서 여기도 이제 연속이 되면서 미분 가능한 녀석이 되겠구나. 결국 요런 그래프에서 0하고 2를 잘라다 만든 그런 그래프가 되겠다라고 이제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의 개형을 놓고 fx를 좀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이 그래프는 0과 2에서 극값을 갖죠. 그럼 이제 f'x의 근이 0하고 2가 있는데 0뿐 아니고 2에서는 중근을 갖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f'x란 녀석이 최고차항 계수는 4가 되는데 3차식 중에서 0이 근이고요. 2에서는 중근을 가져요. 그러니까 x에다가 x 빼기 2의 제곱이에요. 이런 식이 되는 거라고. 자, 이 식을 전개하면 제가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인데 얘 4x를 한번 곱하니까 4x 세제곱 빼기 4x인데 4를 곱했으니까 16x 제곱이 있고 더하기 4가 있는데 4x를 곱했으니까 더하기 16x가 있겠죠. 자, 이제 fx를 만들면 뭐 부정적분해서 만드는 거니까 쟤는 x 4제곱 빼기 3분의 16x는 세제곱 더하기 뭐 2를 바닥에 깔면 8x제곱 더하기 c 이런 녀석이 나오겠죠. 자, fx가 이런 녀석인데 나는 g10에서 g4를 뺄 거야. 근데 g10이라고 하는 게 결국 gx가 주기가 4만큼이니까 g10이라는 거는 주기만큼 잘라서 g6랑 같고요. 또 내려오면 g2랑 같겠지. G2라고 하는 건 결국은 여기다 2 넣은 건 여기다 2 넣은 거랑 같은 거니까 결국 얘는 F2랑 같죠. 요 식의 x자리에 2를 넣은 결과값과 같아요. 자, 이제 G4도 생각해보면, 자, 이제 G4는 역시 주기가 4만큼이니까 G0과 같고, G0이라고 하는 건 0은 이 범위에 들어와 있으니까 여기에 0 넣은 F빵이랑 같겠죠.
F빵은 여기다 0 넣었으니까 그냥 C만 생기겠죠. 결국 F2 값, C가 들어간 어떤 결과값에다가 얘는 C니까 C를 빼버리세요. 그리고 그게 혹시 음수가 되면 절대값으로 부호만 바꿔주세요. 인 거라고. 결국 이 식의 x자리에 2 넣은 값에서 c만 없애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2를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시면 3분의 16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그 뒤는 연산해서 나오는 노가다니까 저렇게 답을 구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가본과 나본 조건 그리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조건을 가지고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고 그걸 가지고 fx가 어떤 녀석이었는지 그래프들의 모양새와 수식들을 유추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